BC주 정부가 오는 가을 학기 개학 날짜를 구월 팔일에서 구월 십일로 늦춘다고 발표했습니다. 지난 십일일 BC주 교육부는 현 상황에서 구월 팔일에 개학하는 것은 보건 지침에 어긋나는 일이라며 개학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며칠 안에 정리해 발표해드리겠다고 전한 바 있습니다. BC주 교육부는 십이일 기자회견을 통해 교직원들은 구월 팔일부터 학교에 나와 공동보건 및 안전위원회에게 코로나십구 전파 방지 계획에 대한 지침을 전달받고 새로운 형태의 수업에 적응할 시간을 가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구월 십일은 학생들 오리엔테이션이 진행되며 이때 학생들은 자신이 속할 그룹을 배정받게 됩니다. 롭 플레밍 교육부 장관은 모든 학생과 교직원에게 마스크가 제공될 것이고 마스크는 대중교통이나 공용 공간 같이 물리적 거리 유지가 불가능한 상황에서 착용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. BC주 교육부는 교내 안전 및 방역부터 학생들 정신건강관리까지 다양한 문제에 대한 운영 지침을 다음 주에 발표할 예정입니다.